음.
저기요, 저기요. 지금 햄버거 먹으면서 고추 먹고 있는 거예요?
네.
왜 염병하시죠?
저는 매운 게 없으면 밥을 잘 못 먹어요.
매운 거 잘 드세요?
매운 걸, 전 매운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.
아니 근데 햄버거 먹으면서 고추는 좀 에바잖아요. 청양고추예요?
청량이죠. 한번 드셔보세요. 고추 안, 안 들고 다니시.
아니 저도 매운 거 잘 먹는데 왜 햄버거를 먹으면서 고추를 드십니까? 그건 좀 에바잖아요. 라면도 아니고 뭐 김치찌개도 아니고요.
진짜 먹을지 모르네. 골목식당 안 봤습니까? 거기 보면 다 백선생님 고추 들고 드세요. 자 이렇게, 자 이렇게 고추는 저는 항상 가지고 다닌단 말입니다. 예?
지금 주머니에서 주머니에 고추 넣어 다니시는 거예요? 아니 저는 저는 한 개만 넣어 다니는데. 아 이건 솔직히 좀 주작이다. 아이 무슨 주머니에.
야, 뭐가 주작이에요. 저 진짜 고추 이렇게 먹습니다.
아이 아니 너무 맵부심 부리시는 거 아닙니까?
아, 매운 것 좀 드십니까? 야, 가만 있어보세요. 저 가방을 줘.
뭔데?
이렇게
미친 무슨 가방에
고추를 넣어야
무슨 미친 사람입니까? 무슨 가방에 고추 넣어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요?
전 이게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, 밥을.
야, 잠깐만. 뭐 하시는 거죠? 지금 뱉으셨나요? 아 지금 뱉으셨는데?
아, 제가 많이 씹어가지고 매운기가 없어졌어요.
아, 그, 아, 껌처럼 이렇게 씹고 뱉는 거예요.
네네. 씹어 뱉죠, 껌처럼.
아, 아 지민님, 님이 그렇게 매운 걸 잘 드세요?
예, 제 한 매운 마셨어.
저도 한 매운 하는데 매운 배틀 뜨실래요? 매운 거 먹기 대결?
매운 거 뭐 있습니까?
콜? 엽떡 잘 드세요?
엽떡 기본이죠.
불닭볶음면도 잘 먹어요?
네?
아 진짜요?
저한테는 일도 아닙니다.
그럼 볼케이노 치킨 뭐 이런 거 잘 먹어요?
아, 볼게요. 웃기네요.
아, 아 그럼 송주불냉면 드셔보셨어요?
송주 불냉면이요?
예.
아, 갖고 오세요.
어 갖고 와요?
네, 갖고 오세요.
갖고 와요? 갖고 와요?
갖고 오세요.
야 그럼 오늘 한일전 축구 결승 있잖아요.
예.
먼저 포기한 사람이 뒤돌아서 축구 보기. 한일전 <laughs> 제일 재밌는 거.
이건 거의 사플만 하는 거 아닙니까?
사플 사플.
거의 사플 해야 돼요.
축구 사플로 보기. 서든어택도 아닌데 축구 사플로 보기 콜? 콜?
저는 매운맛을 몰라요. 한번 해봅시다.
아 저도 잘 모르거든요. 한번 뜯어봅시다.
해봅시다.
일단 요건 송주불냉면 소스. 요게 이제 엽기 떡볶이, 떡볶이 중에 가장 매운 엽기 떡볶이 매운맛. 볼케이노 치킨에 마그마 소스까지 부어놓은 상태고요. 요거 이제 불닭볶음면 이거 요거 딱 다 섞으면은 개밥이 되겠죠. 그냥 들어갑니다. 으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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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많이 넣어? 야, 이렇게 많이 넣어.
아 쫄았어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 쫄려요?
아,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넣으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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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 쫄리나? 어 쫄리나? 어 쫄리나 보네?
오케이. 야, 스카모라, 스카모라, 스카모라.
스카무라. 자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운 배달 음식이 완성이 됐거든요.
오, 이게 뭐야?
지금부터 서로가 한 입씩 먹여줄 겁니다.
무 보자.
중간에 포기하면은 알죠? 축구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
뒤돌아서.
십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경기, 한일전, 그것도 결승, 뒤돌아서 보셔야 되고요.
어, 전 무조건 앞에서 볼 거고요.
얼굴을 찌푸리거나 하거나 소리 지르면은 바로 탈락입니다.
저,
떡 하나 싹 올려가지고.
어! 한 번만 집을 수 있어요.
왜? 아 무조건 한 번? 아, 오케이.
아, 이거 끝, 끝.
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.
저부터.
어 졸여요?
아니요, 봐드릴게요.
졸여요?
저는 뭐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.
졸여요? 오케이, 자 들어갑니다.
음, 음,
음.
음, 맛있어요?
와, 와, 진짜.
아, 저 이제 와 하면서 하시는데요?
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아니. 와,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. 진짜 맛있다.
맛있어요?
진짜 맛있다.
맛있어요? 맛있어, 진짜 맛있어.
너가 먹어봐. 먹어봐. 자, 이제 제 차례죠?
아, 님 차례입니다.
네?
한번 넣어보세요. 아,
어, 한 번만 집을 수 있어요. 아, 무조건 한 번, 아니, 끝.
저는 뭐 매운 거 별로 안... 어, 잠시만! 한 젓가락 끝! 에이, 끝!
에이!
어, 한 젓가락 끝!
아니, 이건 다 집어서 올려야죠.
아니, 한 젓가락 끝!
아, 집어서 올리면!
어, 올려, 지금, 지금 올렸잖아.
형, 이건.
에?
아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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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에이, 이건 아니다, 씨.
맛있다.
저 빨리 진행하면 안 될까요? 아, 눈 깜빡, 눈 깜빡, 눈 깜빡.
아니, 눈은 깜빡이야. 니도 눈 깜빡이잖아.
거의 초당 육십 번씩 깜빡였어. 어?
초당 육십 번 어떻게 깜빡입니까?
저기요, 맵습니까?
아, 네, 맵네요.
맵다고요?
들어오세요. 아, 아니, 아니, 안 매워. 하나도 안 매워요.
어, 맵다.
하나도 안 매워.
아, 근데 잠깐만요.
아, 일도 안 매워. 일도 안 매워.
아, 치킨 먹고 싶다. 치킨을 주세요.
에이, 면 먹어야지.
아, 치킨으로 하나 먹읍시다.
에이, 면 먹어야지.
면 먹었잖아!
어, 매워요? 아, 쫄아요?
아니요, 맛, 진짜. 저기 뭘로 하시는 거예요? 매운색은 빨간색이에요. 이건 초록색이잖아요. 이건 매운색이 아니에요. 이런 건 기본으로 그냥 바로.
매워요? 안 매워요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야, 나 엄마 전화 왔어.
안 매워요? 엄마한테 전화한다고?
엄마!
아니, 엄마!
엄마! 엄마!
엄마한테 전화 갑자기 왜요?
엄마! 여러분, 제가 이 정도로 매운맛이 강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꽈리고추 맛있게 드셨으니까 제가 치킨 한 입 드릴게요.
네네.
닭다리. 어, 이거 맛있겠다. 어, 맛있죠? 맛있죠? 맛있죠?
야,
찜이 맛있죠요? 어, 제가 표정 찡그리시면 안 되는데요? 야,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다, 이거. 야.
아, 진짜 맛있어. 그냥 고추 하나 더 먹어.
야,
어, 나 다리, 다리가 떨어.
야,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.
아, 진짜.
와, 씨. 야, 일로 와. 자, 제 차례죠?
아, 님 차례예요.
웃으면서.
아, 삼켰어? 휘파람, 휘파람. 아, 한번 싹 퍼보세요.
자, 한 번에 포크레인처럼 제가 욕심을 좀, 욕심을 부려볼게요.
싹 퍼보세요. 욕심만 부려보세요. 아, 들어와, 들어와.
아, 갈게요. 갈게요.
아이, 전 매운 거 잘 먹어서 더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자꾸 챙겨주시니까 저로서 너무 고맙네요.
자, 일단 이거라도 드시고요.
야, 너 어떻게 먹었냐? 아, 너무 맛있다.
야, 이거 근데 너무 내 배가, 배가, 배, 배가 부르, 배가 불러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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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!
몇 번을 더 먹어야 돼요. 님도 솔직히 맵잖아요.
포기하실 때까지 먹는 거죠.
아, 포기가 아니고요. 제가 포기를 하려고 포기한 게 아니잖아요.
자, 이번에 제 공격 갑니다. 이번에 왠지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아요.
아, 저기요.
안 매우시잖아요. 매운, 매운 게 없대요.
아, 잠깐.
매운 게 없다며요.
아, 근데 배가 너무, 어우, 야. 야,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어.
아, 배가 불러요. 아, 그럼 마지막, 아, 한, 한 입만, 마지막 한 입만 먹자.
아, 좀만, 좀만 쉴게요. 좀만 쉴게요, 좀만. 아, 배가 진짜 배가 너무 불러.
에이, 한 입만 먹자.
아, 저 씨.
마지막 한 입만 먹자.
한 입만 먹자. 딱 한 입만.
아이, 진짜 왜 이러십니까?
한 입만 먹어요.
아, 젓가락질 거의 고수시네.
한...
청학동 유학파세요?
제 젓가락질을 청학동에서 그 맹꽁이 훈장님한테 배웠거든요.
하물며 찬물에도 위아래가 있다는데 음식 앞에
밥 먹을 때는 말하지 말라. 하나라도 남기면 안 된다.
아, 너무 매워요. 아, 매운 게 아니고 씨, 뭐라는 거야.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.
너무 맛있겠지?
야, 냄새가 진짜 너무 맛있겠다.
냄새가 너무 좋지?
야, 어.
아, 이런 음식 어디서 못 사 먹어. 나니까 만들어서 주는 거야. 너가 매운 걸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매운 음식 딱 만들어주는 친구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
진짜 이런 거 만들어주는 친구는 진짜, 진짜 없지.
없지 없지.
있으면 내가 진짜 죽여버리지.
아, 왜 죽여버려? 저희 공대생 채널이 전체 이용가라서 욕하시면 안 되거든요.
아, 요가.
일단은 한 주디 한 주디 쭉 들어간다.
아.
자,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너무 맛있. 어, 왜 뱉어 왜 뱉어 왜 뱉어 왜 왜 왜 왜 왜 왜?
대한민국 축구를 응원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과 저희 선수분들께 정말 죄송하지만 축구 안 보고 말겠습니다.
아, 안 맵다며요.
아, 뭐가 안 매워요?
안 맵다며요.
아니, 뭐가 안 매운 게 아니고, 아, 매운 거 아니고 배가, 와, 씨, 말이 안 나와. 여러분 진짜 지금 입술이 따가워요, 입술이.
아니야, 일단 돌아요. 일단 돌아요. 코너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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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슛슛 슛!
코너킥?
아, 먹혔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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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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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
먹혔어! 먹혔어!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! 너가 매운 걸 먹었어. 너가 매운 걸 먹었는데 못 먹어. 못 먹는데 너무 잘 먹는 치킨.
오, 지금 오, 드리블!
페널티킥 손흥민?
아, 진짜 닥치세요.
페널티킥 손, 아 진짜 페널티킥 손흥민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손흥민 손흥민 칠 번? 어, 어, 칠 번 잠시만요. 슛! 슛!
슛!
슛!
슛!
슛! 슛! 슛! 슛! 아! 아, 너무 아쉽다, 너무 아쉽다, 너무 아쉽다. 아, 지미가 축구를 같이 못 봐서 너무 아쉽다. 아, 같이 봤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다.
진짜 전반전
피나, 저, 저 피나, 저 사람 머리 피나. 와, 일본 선수들 진짜 열심히, 진짜 열심히 뛴다. 기성용, 기성용, 박, 박, 박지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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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환, 안정환, 안정환.
기성용, 박지성이 왜, 박지성이 왜 나와? 자본근!
받았어요. 아, 선동열이 갑자기?
아!
선동열이 공을 잡아서 던졌어요.
아!
들어갔어요.
호날두!
홈런은 갑자기 메시가 나타났어요.
홈런이요?
메시 김어키.
아니, 한일전을 이렇게 보다니 우리나라의 역사를 등질 수 없습니다.
안 돼요, 안 돼요. 자, 다시 지금 일본이 공을 들고 있는데요. 일본이 지금 공을 잡아가지고, 아, 선수가 화장실을 가네요.
화장실 가요?
화장실에서 지금 드리블을 하고 있네요. 잠시만요, 손흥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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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골! 골! 골!
진짜 빨리 새끼야.
진짜 골이야!
와! 골! 우리가 이렇게 응원한 의미가 있습니다, 여러분.
금메달.
금메달!